이거 너무 쉽잖아.
뭐야?
아저씨, 아니 오빠.
여러분들 여기 이 자이언트 있으니까 바로 이겨버려요. 자이언트 제일 뒤에 한 명만 놔두고,
현대인의 필수품 하나 사시라고요.
뭐?
네, 우리 기본 캐릭터 많이 깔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그 뒤에는
이거요, 싸게 드릴게요.
필요 없어.
칼잡이 칼잡이 깔고요.
어, 이거 진짜 완전 좋은 특허품이라고요.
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필요 없다니까.
어, 왜 이렇게 안 되지? 왜 이렇게 안 되지? 더 이상 안 돼요. 근데 있는 것 같나? 모르겠다. 또 돼버렸다. 어, 왜 이래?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볼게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오, 오, 저쪽에 지금 세 명인가?
너 지금 이게 뭐야?
한 명 더, 한 더.
나 학생 맞지?
네, 알바 중이에요.
한 명 더, 자, 죽어라. 오, 죽어. 때리기도 전에 상대 엄청 불타버렸어요.
두 개 사시면 추가로 더 깎아드릴게요.
잡았다, 요놈.
아, 그래도 이 친구들이, 자, 저도 가서 우리 칼잡이 전사들이 왔어.
안 그래도 요새 이상한 거 판다고 자꾸 신고 들어오더니 바로 너였구나.
자, 이제 공,
아저씨.
가자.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어디서.
칭칭, 칭칭칭. 아, 먹고 이거 깨지 못합니다.
너 같은 앤 아주 학교에 알려서 요조를 내야 돼.
이거. 어, 지금
가자.
안 되는데.
너무 이거만 합니까? 이거만 합니까?
야! 너 거기 안 서!
아, 이거 미리 나가니까
이놈의 자식이 정말.
아저씨, 한 번만 봐주세요.
이것도 괜찮아요. 안 그래도
네?
안 돼! 너 같은 앤 아주 뜨거운 맛을 봐야 돼.
네, 자이언트가 또 내 상당히 노리는 바로 같이
아저씨,
너 어느
받아가지고
아저씨.
학교야? 빨리 학교 이름 안 돼?
이거는 공짜로 드릴게요. 네? 이거 진짜 좋은 거거든요.
우와, 얘가 이거 우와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너 진짜.
어, 뭐야?
아, 저 돈 벌어야 된단 말이에요.
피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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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다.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부모님도 없고 동생들은 줄줄이고 저 이래봬도 소녀가장이거든요.
이거
아, 아저씨 한 번만 봐주세요. 네?
아, 이거 아, 자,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안 되겠다.
아,
이번에 일장 내야겠다. 자이언트 한 명. 자, 그리고 말탄 친구 한 명. 자, 말 탔다.
아빠.
어?
자, 말 타고 갑니다.
자네 딸인가?
한 명 아닌가? 아, 맞네.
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창이네. 창이 던져버리네. 오, 방향 전환.
참네. 멀쩡한 부모 두고 뭐 소녀 가장?
오, 좋아, 좋아. 이렇게. 네, 상대방 정신 없다고 생각하면 주고, 자이언트 세 명.
뭐 하는 거냐고 묻고 있잖아!
왔어, 왔어. 이 친구가, 와, 칼잡이, 칼잡이. 자, 그리고 지금, 오, 우리 하나 안 걸었어요. 오, 이 친구가 말도 잘 타고, 창도 잘 휘두르네.